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거 비교 한번 해보실래요? 하나 둘 셋 한번 해보세요. 이게 큰 거고 이거 비교하면 어떤 분모 분자가 크게 되는 걸까요? 요게 큰 겁니다. 그럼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? 이거는 큰 게 이게 되는 겁니다. 그 마지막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? 여기서 큰 거는 이게 큰 게 되는 겁니다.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하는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은 제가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영상에서 가장 반응이 좋아서 이걸 다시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앞에 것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첫 번째는 되게 쉬워요. 일단 바로 설명 다 끝나고 설명할게요. 얘가 분자가 더 크죠? 그러면 당연히 얘가 더 커요. 이거 간단히 설명하면 1이 커요? 2가 커요? 2가 크죠? 그럼 밑에 분자가 숨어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분모가 엇비슷해 보인다거나 똑같으면 분자가 큰 분수가 큰 편이 됩니다. 그럼 요거 다시 해볼게요. 그러면 얘가 이렇게 큰 게 되는 거죠. 이거는 반대잖아요. 밑에 있잖아요. 밑에 있을 때는 분모가 작은 게 큰 게 돼요. 그 원리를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 1이 커요? 2분의 1이 커요? 당연히 1이 크죠? 1은 이게 뭐예요? 1분의 1이죠. 그렇기 때문에 분모가 큰 게 작은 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보면은, 근데 이렇게 하면은 할 때마다 생각하기가 번거로울 수 있죠. 우리는 뭐 인적성이나 아니면 회사에서 팀장님이 물어봤을 때 야 8분의 7이랑 9분의 7 중에 뭐가 커 했을 때 생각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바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. 이게 분자, 얘는 뭐가 되는 거겠죠? 다른 색으로 해드릴게요. 결국엔 분자가 큰 수가 크게 되는 거고 분모가 작은 수가 크게 되는 거예요. 요 그림만 기억하시면 보자마자 어떤 게 크고 작은지 인적성에서 헷갈릴 가능성이 없습니다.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? 그냥 여기 큰 게 당연히 크지 라고 나온 거고, 반대로 큰 게 작은 게 되는 거지 라는 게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죠? 다음 거 해볼게요. 그러면 야, 너 그거 이거는 쉬우니까 알겠는데 보통 시험에 이렇게 쉬운 거 안 나오고 이렇게 어려운 거 나와. 이럴 때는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주면 돼요. 얘랑 비슷하게 만들어주면 곱하기 2를 하면 14가 되고 얘는 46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여기서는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분자 1보단 2가 큰 것처럼 이게 큰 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다시 분자가 큰 게 큰 거고 분모가 작은 게 큰 거다. 그런데 막 너무 달라 보이는 거는 최대한 비슷하게 먼저 만들어주고 비교를 하겠다. 요렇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영상을 찾아보시면 되게 뭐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런데 그것까지 막 세네 개 생각해서 하는 게 저는 어렵고 실제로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, 그리고 우리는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문제를 풀기 위해 생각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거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. 한번 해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 헷갈리잖아요. 이거 뭐 3분의 2 이게 더 큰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결국에 본질은 뭐냐면 이게 기울기가 뭐가 더 큰가를 비교하면 돼요. 그럼 해볼게요. 299분의 199의 기울기는 얘가 더 크기 때문에 1분의 1의 기울기는 요게 되겠죠. 그러면 이건 분모가 크기 때문에 기울기가 요 정도가 될 거란 말이에요.
그러면 여기서 차이가 요렇게 요렇게 그냥 00을 붙여줘요. 00. 그럼 차이가 1 차이가 나고 여기도 1 차이가 나는 거죠. 그러면 다른 색으로 했을 때 이 기울기에서 1분의 1 기울기 얘랑 똑같아요. 1분의 1분의 기울기가 나왔을 때 이게 3분의 2가 되는 기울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원래 기울기에 더 높은 기울기를 더해줬으면 당연히 더 높은 기울기가 되겠죠. 네, 어렵지 않으니까 헷갈리시면 한번 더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개념이 다른 거는 이렇게 숫자를 빼주고 첫 번째의 기울기를 하고 두 번째 기울기가 상승되면 큰 숫자가 되는 거고, 만약에 첫 번째 기울기보다 더 낮은 기울기가 되면 작은 숫자가 되는 겁니다. 이렇게 마지막 정리할게요. 분자가 큰 거, 분모가 작은 거. 헷갈릴 때는 비슷한 수로 만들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빼서 기울기의 변화를 보면 대부분의 문제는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구독해주셔야 다음 영상도 보실 수 있으세요.